어, 자, 여기 알링턴 국립묘지에
이제 참전국이 다 나와 있는 거구나. 아일랜드, 터키, 스웨덴, 스웨덴도 보내네. 간호부를 보낸 거 같구나.
여기 Republic of Korea, South Africa 다 나와 있네요.
어. 이게 지금 군대 아니라 그 뭐냐 다른 거 보낸 나라도 다 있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노르웨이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어 전투병과를 보내지 않은 나라도 어, 뉴질랜드는 전투병력이 왔고 네덜란드도 이게 군대가 왔어요.
필리핀, 노르웨이, 네네. 뉴질랜드, 네. 예. 그러니까.
룩셈부르크도 군대 왔고
와, 이탈리아도 왔고, 인디아, 인디아.
이태리는 군대는 안 보내고 이게 다른 뭐 이 간호원 뭐 이런 거 뭐 인도도 간호원 보냈고 그리스도 간호 아 그리스는 군대 보냈다.
아, 예.
프랑스도 군대 보내고 이티오피아는 군대 아주 와서 싸움 치열하게 했죠.
그렇죠. 참.
덴마크는 이제 간호부들 보낸 것 같고 콜롬비아는 군대 보냈고 캐나다 군대 당연히 왔고 벨지움 왔고 호주 왔고.
예. 캐나다 당연히 왔고, 예. 어, 오스트리아. 야, 참. 너무나, 이야, 이게 알링턴 국립묘지를 다 와보니 너무나 감개가 무량하고요. 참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우리 이 외국 영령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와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네. 자, 자, 지금은 그 링컨, 링컨, 여기 링컨 박물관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걸어와도 되네.
예?
가깝네. 가깝네.
그래서 걸어 뭐 걸어오는 거리죠.
여기 입구에서 아예 사진 한번 다 찍고 각자 행동하도록.
예, 예, 예. 다 모아 모여서
네. 저희들 빨리 와야 되는데, 아, 동작들이 느려가지고 말이야. 어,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어, 링컨 기념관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저, 와,
Korean War Veterans Memorial.
우리 이 박사님 또 우리에게 아유, 기마부대가 또 저 있네. 우와, 여러분 여기가 바로 우리가 맨날 방송 텔레비에서 보던 어, 링컨 기념관 앞에 쫙 아주 중간에 강물이 흐르고, 아, 정말 멋있습니다. 자, 저희들이 링컨 기념관 앞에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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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기마대가 폴리스네요.
네.
우와, 기마대가 폴리스야. 으, 와, 와,
네. We there for uh, for half an hour and also
우와. 너무나 좋은 곳에 와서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번 미국 미주 광화문 집회에 굉장히 의미 있는 곳을 지금 두 곳을 방문했습니다. 아, 오늘 일정은 아마 여기서 모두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제가 이곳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링컨 기념관이고요. 링컨 기념관 앞에 제가 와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오늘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어, 상원의원을 만나시는데 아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껴주지 엄마 부대. 어, 폴리스 폴리스. 우리도 좀 참가시켜주세요.
방송에. 이거 방송이 유튜브가 안 돼서 그냥 동영상으로 찍어요.
예. 우리가 지금 한국전쟁 기념비를 보면서 삼만 육천육백사십 몇 명의 미국의 아들들을 국가의 부름이라고 해서 과연 나는 내 아들을 이름도 모르는 가난한 나라에 뻔히 죽을 줄 아는 전쟁터에 보낼 수 있을까 제 자신한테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빨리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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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엄마의 가슴을 지닌 사람들이라면 제 자식이 뻔히 죽을 줄도 아는데 왜 보냈을까? 그게 청교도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엄마 부대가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청교도 영성으로 나라를 지키는 거와 지금 미국의 어머니 아버지가 청교도 신앙으로 보내는 거에 일맥상통함을 느껴서 더 마음이 뭉클한 걸 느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우리나라를 구해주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삼만을, 사만 가까이 죽인 그런 미국인들에게 미군 철수하라는 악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한심합니까?
그렇죠.
여러분 깨어납시다. 대한민국도 엄마들이 깨어나면 아들들, 믿음을 가진 엄마들이 정말 가난한 나라를 위해 나라의 부름에 응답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아들로 키워내지 않겠습니까?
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엄마가 미래고 엄마가 운명입니다. 대한민국에. 여기 화장실 있어요?
사모님 빨리 오세요.
나는 무조건 화장실 가야 돼. 진짜 대표님 너무 심해, 그치? 저렇게 아들을 보낸 미군을 철수하라 그러고.
제가 지금 링컨 기념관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으아, 얘네들은 뭐야? 와, 으아. 여러분, 여기가 링컨 기념관입니다. 귀여워. 아, 링컨 기념관.
우와. 아. 자, 링컨 기념관에 왔습니다. 아. 아, 저건 무슨이? 뭐지?
응, 응, 뭐 해줄까?
이거 그게 그래서 빨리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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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오세요. 있는 사람 아무나.
아이, 아무나 찍을 수 없어. 이, 이 대표님하고. 지금 이거 그건데요?
됐어. 내 영상입니다.
동영상인데? 예. 아, 동영상.
예, 여기 그거 잠깐 설명 좀 해주시고.
예. 우리 사모님이 설명을 해주세요.
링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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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컨 기념관이잖아.
유충호 박사님.
이충호 박사님.
좀 더 좀 자세하게 해야지.
음, 그렇지.
<laughs> 어디 있어?
안 오시네.
어디 있어?
그러니까 삼바.
아마 이 위에. 그걸 이제 이제 송 영상으로 올리실 거구나, 엄마가 저기. 유충호 박사님 아직도 아래 계세요?
음, 꺼야 된다 이거. 음, 그만하고 꺼야 된다. 야.
사진만 일단 미리 찍어드리고요. 설명을 밑에서 하시면 되잖아요.
예, 예, 그러죠 뭐. 이거 이제 끌게.